아, 어느 산에? 내가 좋아하는 산 이름. 북한산, 금강산, 뭐 남산 아무거나 좋습니다. 스위스 아리랑입니다. 준비. 하나, 둘, 시작. 북한산에 오르면 요로레이디 요로레이디 사랑하는 중인데 요로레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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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레이디. 자, 들어보세요. 자, 이 노래 할 때요. 왜 뭐, 북한산에 오르면 숨을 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요, 면이라는 니은 받침이 안 됩니다. 북한산에 오르면 요로레 안 들리죠. 그런데 연결해 볼게요. 북한산에 오르면 요로레 어, 연결하니까 또 뭐가 나와요? 요들이 튀어나오죠. 그래서 가사와 요들을 연결해도 또 요들이 나옵니다. 이게 K요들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안 하지만 우리는 합니다. 북한산에 오르면 요로레 시작. 북한산에 오르면 요로레 요로레 요로레. 아, 다 북한산이에요? <laughs> 내 산을 하자, 내 산. 내 산이 어느 산을 좋아하는지 우리 김태용 선생님이 좋아하는 산은요? 응. 북한산. 아, 그게 북한산이 제일 좋구나. 북한산 좋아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북한산. 나는 북한산이 좋아요. 한 들어, 손 들어보세요. 아, 한 분, 두 분이 드셨구나. 우리 무슨 산? 윤만식 선생님. 설악산. 설악산. 여기 북한산. 네. 오윤혜 선생님. 남산. 남산. 오로지 남산. 어, 김영선 선생님. 백. 아우, 나 백두산 빨리 가고 싶어. 네, 선생님. 관악산. 선생님. 가야산. 네, 우리 민서 선생님. 한라산. 우리 한라산 가자. <laughs> 회장님. 무슨 산? 검단산.
한라산.
한라산. 우리 선 선생님.
지리산.
지리산. 홍 선생님.
지리산.
아, 지리산. 여기 다 지리산 동네구나. <laughs> 우리 정지영 선생님.
산을 안 좋아해요.
산을 안 좋아하구나. 그러면 그냥 우리 앞산으로 합시다. 우리 그냥 그게 좋아, 그지? 앞산. <laughs> 선생님?
개웅산.
개웅산 처음 들어요. 아, 개웅산이구나. 어, 우리 조 선생님. 한라산. 우리 이명구 선생님. 우장산. 우장산. 제가요, 음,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 굉장히 중요한 프로젝트를 지금 하고 있어요. 히말라야 아시죠? 네, 히말라야에 팔천 미터가 있어요. 고지가 우리 삼천오백 미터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히말라야에 무지하게 쓰레기가 많이 쌓여 있어요. 그것도 아주 비닐, 뭐 페트병 이런 쓰레기가 수천 톤이 지금 꼭대기에 쌓여 있습니다. 등반객들이 버리고 가는 것이. 그래서 제가 히말라야 쓰레기 치우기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어요.